신한데이터 시스템 금융 ICT 연구소의 임승빈 부부장이 금융 IT 환경 변화에 따른 스마트금융 시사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20분 정도 이렇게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금융ICT 연구소 임승빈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글로벌적인 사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발표를 잘 해주셔서 참 제가 발표하는 게 비교될까 두렵습니다. 먼저 저희가 좀 요번에 모바일 지불 결제라는 주제를 잡았을 때 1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바일 지불 결제에 관련된 세미나가 한 5, 6개 계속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잘못 잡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은 좀 했었지만 실제로 어떻게 보면 그만큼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지금 한 20분 동안 드릴 말씀은 아마 여러분도 아시는 내용들도 있으실 거고 대부분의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서 좀 저희가 고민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떤 방향이면 좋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잠깐 같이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자 좀 준비를 했습니다. 순서는 모바일 결제 시장에 대한 것들 앞에서 충분히 말씀을 하셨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초기에 말했던 핀테크라는 거에 대해서 기업들에 대해서 현황을 좀 저희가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히 제가 제언을 할 건 아니지만 저희가 좀 보면서 어떤 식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모바일 결제에서 특히 핀테크를 중심으로 해서 쳐다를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영국 작가 루이스 캐럴이라는 사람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책을 썼었습니다. 내용 다 알다시피 이상한 나라의 토끼를 쫓아갔다가 생 고생하고 다시 돌아오는 내용입니다. 이 돌아온 다음에 이 루이스 캐럴이 다시 그 후속작을 냈었습니다. 저도 잘 몰랐던 건데 실제로 거울 나라의 앨리스라는 책을 냅니다. 내용 간단합니다. 똑같이 앨리스가 다시 거울 속으로 빠져들어가서 생고생을 하는 얘기인데요. 들어갔을 때 여기서 붉은 여왕을 만나게 되고 붉은 여왕이 다짜고짜 앨리스의 손을 잡고 뛰기 시작합니다. 죽으라 뛰고 뛰고 뛰는데 주위의 환경이 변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게 되죠. 붉은 여왕한테. 아니, 저 이렇게 열심히 진짜 죽어라 달리고 있는데 왜 제자리냐. 붉은 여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는 모든 사물이 계속 뒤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제자리에 있기 위해서라면 계속 뛰어야 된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요즘 나오는 기술의 변화, 지금 신한이 리딩 기업으로서 지금 계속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계속 뛰어야 된다라는 지금 그 많은 고민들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 와 계셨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 말이 좀 마음에 와닿아서 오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좀 시작을 할까 합니다.
모바일 결제 시장에 대해서 그 설문조사 작년에 DMC에서 한 것을 보면 아직 그 오프라인의 플라스틱이나 종이를 밀어내기는 인프라가 부족하다라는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뭐 저희가 그 모바일 신용카드나 모바일 체크카드 그리고 전자화폐에 대해서는 아직도 인식도가 낮다라고 좀 평가가 됐었고요. 뭐 많이들 알고 있다시피 소액결제나 모바일 뱅킹은 모바일로 네, 뭐 가능할 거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모바일 결제 시장이라는 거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그 시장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저희 보시다시피 2013년 상반기 대비해서 2014년 1년 만에 거의 3배의 규모가 증가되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뭐 가트너에서는 2016년 시장 규모를 약 640조 정도로 예측하고 있는 가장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저희가 그 신한금융그룹이 모바일 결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냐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앞에서 이미 잠깐 잠깐 언급을 해주셨지만 그 신한 그 바코드 QR 방식 결제가 저희 이미 도입이 되어 있고요. 그 신한은행 앱에 보면 마이 신한데이라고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액센처에서 말씀해 주신 NAB 케이스에서 말씀해 주신 그 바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부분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신한 앱카드에 대한 거는 뭐 이미 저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특히 요즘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이슈들이 많은데 카카오페이가 지금 한 5만 정도가 다운을 받은 상태고 저희 신한 앱카드가 370만 정도가 다운을 받은 상태라고 9월 현재 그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그런 수치적인 것만 놓고 보면 신한 앱카드가 현재 많이 더 쓰이고 있기 때문에 뭐 좀 그런 현황이라 볼 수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저희 그룹 내 현황들을 보면서 뭐 좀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저희 계속 신경 쓰이는 건 아무래도 이런 모바일 결제라는 부분이 인증하고 떨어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친구 목록을 통해서 바로 전달이 되는 편리성을 가지고 있는 반면 저희는 물론 저희 앱카드 편합니다. 근데 그 편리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 않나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전자지갑 방식의 쇼핑 월렛 신한카드 앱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던 그 전화번호 통해서 이체가 가능한 주머니라는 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자료를 좀 찾으면서 모바일 결제, 지불 결제에 대해서 앱을 했을 때, 편리한 방식으로 하면서 항상 이렇게 주머니가 대표적인 사례로 언급이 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활용도가 그렇게 싹 보이는 것 같지가 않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내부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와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넘어가기도 하고요.
지금부터 이제 핀테크 기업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흔히들 얘기하는 핀테크, 핀테크 하는데, 그럼 핀테크 기업이라는 것들이 왜 도대체 금융 쪽, 그러니까 IT 기업들이 왜 금융 쪽으로 지금 들어오기 시작했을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 이렇게들 정리를 합니다, 대부분이. 그러니까 그 모바일 뱅킹의 비율이, 그 모바일 뱅킹, 인터넷 뱅킹의 비율이 70%가 넘어가면서 예전에 금융, 뭐 은행을 가야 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사람을 안 만나고도 어떤 디바이스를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바뀌어졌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은행이라는 개념보다는 내 앞에 있는 컴퓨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의 편의성에 사람들이 더 집중하게 되고, 실제 그 너머에 있는 금융기관이 어디인지에 대해서는 조금씩 약해지는 부분이 보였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페이스북이나 구글 같은 경우 이제 매출의 좀 다양성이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수치에도 나와 있지만 페이스북이나 구글은 약 90% 정도가 광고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저희 카카오 같은 경우도 한 80%가 게임의 아이템 비용으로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이유로 어떻게 왜 그 IT 기업들이 금융에 관심을 갖게 되었을까? IT 기업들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고객들이 상대방의 금융기관에 대한 실체보다는 지불에 오고 가는 편리성에 집중한다는 거에 좀 시각을 갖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금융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다른 부분, 이제 뭐 뒤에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가지고 있는 쇼핑몰과의 연계성이 편해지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익성이 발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있었고요. 실제로 뭐 뒤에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핀테크 기업이라는 게 갑자기 나타난 이슈는 아닙니다. 실제로 1998년인가요? 그 페이팔, 이베이가 페이팔을 만들었을 때부터 이미 태동이 됐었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나오는 들은 실제로 그 이베이가 만들었던 페이팔에 대한 것들을 계속 벤치마킹 해가면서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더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간단하게 저희가 알고 있는 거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자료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너무 흔한 내용이기도 하고 이제 앞쪽에서 액센처에서 발표를 하실 때 포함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뺐던 내용인데, 뭐 어제 저녁에 좀 자료를 받아보니까 없어서 뭐 일단 간단하게 좀 저희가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구글입니다. 이제 먼저 처음에 나오는 기후는 모바일 운영체제, 저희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의 OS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핀테크에 도전한 내용들입니다. 구글은 구글 월렛이라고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시는 거고요. 이 구글 월렛은 뭐 저희 맨 마지막에 나오는 마스터카드의 마스터패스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던 솔루션, 이거 그 전자지갑입니다. 그리고 좀 내용들을 좀 보시면 이메일 기반에서 송금 서비스를 2013년 5월에 좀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영국 내 전자화폐 발행 허가를 받았고, 또 소액 대출 기업 렌딩클럽에 투자를 2014년도에 했습니다. 이게 일반 자료에서 소액 대출 기업이라고 돼 있는데 렌딩클럽이 실제로 렌딩 클럽은 소액 대출하는 기업이 아니고요. 미국 내 가장 큰 P2P 회사입니다. 개인과 개인, 지금 뭐 얘기하는 클라우드 쪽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이 기업에 투자를 함으로써 이제 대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는 것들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애플은 이미 그 2012년 그 아이폰 5 쪽에 출시를 하면서 패스북이라고 해서 아이폰 내에 뭐 비행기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넣을 수 있는 전자지갑을 탑재를 했고요. 그리고 2014년 여러분이 뭐 다 아시겠지만 그 지문 인증을 통해서 지불할 수 있는 NFC 기능과 같이 인증을 할 수 있는 애플 페이를 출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페이스북 역시 이제 이 부분은 그 모바일 SNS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그 페이스북은 아일랜드 내에서 전자화폐 발행을 승인받았고요. 이 전자화폐가 그 역시 EU 내에 있는 기업에서 승인을 받은 거기 때문에 EU 전체의 효력이 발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외 송금기업인 아지모 등과 지금 제휴를 추진하고 있고요. 또 페이스북에서 좀 대외적으로 좀 나와 있는 금융에 대한 그들의 욕심을 좀 보면, 금융 포용 정책의 창구가 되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금융 포용 정책이란 뭐 아시겠지만 저소득층, 뭐 다문화 가정 이런 그 좀 뭐랄까요, 사회에서 좀 열악한 계층, 취약계층을 포함해서 모든 사회계층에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을 좀 제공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페이스북은 실질적으로 그 이주민들, 그러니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선진국에 나와 있는 그 신흥개발국가의 어떤 그 사람들이 다시 그 국가로 자기가 번 돈을 송금해주는 그런 서비스에 좀 더 집중을 가지고 지금 이런 사업들을 벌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텐센트고요. 여기 역시도 그 지급결제 서비스인 텐페이, 그리고 MF 리차이통, 그리고 여기 역시 그 민영은행 시범 사업자로 선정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전자상거래 기반 핀테크 기업이라고 해서 이제 알리바바를 좀 적었습니다. 가장 요즘 많이 이슈화돼 있고, 원래 오늘 그 마지막 타임 알리페이를 좀 모시려고 했는데 실제로 중국에서 그 뭐 상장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 월드와이드하게 그 나가 있는 글로벌 그 브랜치들을 다 모아서 지금 회의에 가서 오늘은 참석을 못했고요. 기회가 되시면 저희가 다음에 한번 알리페이 쪽을 다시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만들고 싶습니다. 뭐 내용 다 아시겠지만 요즘 뭐 매일 알리바바에 대해서 신문 기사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급결제 서비스는 알리페이 있고요. 그다음에 소액대출, 알리파이낸스, 온라인 전용 MMF, 위어바오, 뭐 아까 마찬가지로 민영은행 시범 사업자로 선정이 됐고요. 오늘 아침 기사에 보면 중국 시장에 인터넷 전용 은행을 설립하겠다라고 지금 신청을 한 상태고요. 그래서 그 중국 금융당국에서는 뭐 어떻게 결정할지 상당히 많은 부분, 실제로 중국 내 그 은행들에 대한 그 저항이 상당히 큰 목소리로 들리고 있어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조금 전에 하기 전에 보니까 온라인 생체 인증 컨소시엄 파이언 얼라이언스의 또 보드 멤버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리바바는 그 보드 멤버 위원회로서 이제 앞으로 생체 인식에 대한 어떤 그 규정을 만들어가는, 표준을 만들어가는데도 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위치를 좀 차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알리바바에 대해서 뭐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사회자께서 말씀하셨지만 증권 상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국내 핀테크 기업들이 좀 예전에 뭐 구글이나 뭐 페이스북 이런 데를 벤치마킹 하려고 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은 알리바바가 더 벤치마킹의 대상자로 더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기반별, 그 플랫폼별 좀 구분을 보면 이런 식이었고요. 지금 이제 그러면 이 IT 기업들이 금융업에 그 도전하는 그 모델별로 좀 구분을 좀 해봤습니다. 이 부분은 그 뭐 전체적인 내용들은 뭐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자료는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급 결제 모델이라고 해서 핀테크 기업이 가장 많이 지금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 금융 서비스 뭐 생태경자 뭐 말들은 그렇고요. 가장 그 금융기관 대비 차별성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용의 신속성, 편의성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수익원에 대해서 지금 결제 수수료나 가상계좌 내 유의자금에 대한 이자 수익으로 지금 수익 부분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뭐 핵심 역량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부분은 뭐 그 좀 IT 기업이 가지고 있는 확장성에 대한 부분, 그래서 제휴의 용이성 이런 부분들이 핵심 역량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액대출 부분이고요. 소액대출 부분은 보시겠지만 목표 고객이 중소기업이나 신흥고객 개인 고객을 주로 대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금융기관 대비해서 고객 상황에 따른 대출기간, 금리의 차별화. 그러니까 어떤 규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고객 고객에 맞게 모든 상황이 변화될 수 있는 대출기간과 금리를 좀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은 역시 대출 이자로서 하고 있고, 또 구글이나 뭐 알리바바와 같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고객들을 분석하고 거기 고객에 맞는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장점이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투자 중개 부분이고요. 투자 중개 부분은 지금 그 글로벌적인 기업들보다는 중국 내에서 가장 많이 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항상 얘기하듯이 고금리, 가입 수수료 무료 뭐 이런 혜택들을 주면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있고요. 실제로 아까 그 리딩클럽이라고 제가 그 아까 말씀드린 P2P 기업들에 보면 이제 그 국내에서는 그 P2P 기업들이 대부분 신용불량이나 좀 이렇게 돈을 금융권 대출해서 받기 어려운 분들이 주로 활용하는데, 미국 같은 아까 그 기업들 보면 상당히 부가 있는 분들이 주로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내에서도 좀 그런 비용들이 그 신용 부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P2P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런 그 텐센트나 뭐 이런 자기네 가지고 있던 어떤 인프라를 활용해서 단기간 내에 모집력이 가능하다라는 게 핵심 역량으로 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좀 말이 빠릅니다. 어제 20분에 준비했다가 좀 장수가 많이 좀 늘어나가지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서부터는 좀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핀테크 기업이라는 것들이 지금 저희 카카오 뭐 뱅크나 카카오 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정말 저희에게 어떤 적인가? 아니면 또 하나의 영업 채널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보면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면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고 뭐 전부 다 그 거래는 금융권에서만 오고 갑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앞단에 어떤 영업 채널 정도로밖에 인식이 안 되고요. 그리고 국내 법상에 보면 아직도 좀 이제 뭐 변화되고 있다고 하지만 많은 것들이 개인정보들이 이런 회사에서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떤 인프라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업 채널의 하나로 볼 수 있겠는데, 저희가 무섭다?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앞에서 저희가 언급드렸던 내용입니다. 처음에 어떤 이런 인프라만 제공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앞에서 보셨듯이 SNS, OS 이렇게 시작했던 기업들이 나중에는 대출, 뭐 MMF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고 있다는 게 문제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실제로 고객이 어디까지가 금융이고 어디까지가 서비스인지 구분할 수 없다라는 문제점이 좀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욕심의 좀 대표적인 사례가 이번에 애플의 사례로 저희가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애플 6와 6 플러스의 NFC 기능이 들어가서 지문 인식을 통해서 결제해야 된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6하고 6 플러스의 NFC 기능은 애플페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API 자체를 공개를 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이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냐면 애플은 우리와 손잡지 않으면 아이폰 사용자는 당신의 고객이 아닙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안드로이드 사용자가 93% 정도인 그 우리나라에서는 별 해당 사항은 없어 보입니다만, 실질적으로 이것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제 핀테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고객을 통해서 금융권에게 얘기하고 싶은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핀테크 기업을 주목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금융과 금융을 결합하고 있지만 이 IT의 기술, 특히 뭐 박근혜 정부에 들어와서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융합입니다. 융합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 ICT 기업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들이 이 업종과의 융합을 통해서 대규모의 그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금융과 결합을 하고 다른 거와 융합을 해서 실질적으로 어디까지가 금융이고 어디까지가 일반 서비스인지 고객이 구분할 수 없는 부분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막 그 어떤 카카오로 얘기를 하다가 돈이 필요하면 바로 그 상태에서 넘어갔다 오는 뭐 이런 부분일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뢰가 안 갈지 모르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불과 5년 전에 저희가 스마트폰이 이렇게 활성화하게 되기 전에 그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이용을 누르고 데이터 비용이 얼마 나가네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엄청 쓰면서 썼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을 쓰시면서 지금 데이터를 쓰고 있고 와이파이를 쓰고 있고 이런 걸 신경 쓰시는 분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런 식으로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이용자는 내가 편하면 내 중심에서 서비스를 받는 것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카카오로 얘기를 하다가 돈을 붙이기 위해서 그 저희 S뱅크 앱을 다시 구동을 시켜서 돈을 보내고 다시 이렇게, 지금은 물론 그렇게 하지만 나중에 그런 것들이 습관화가 된다면 그런 부분이 어려워진다라는 게 가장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융합확장이라는 부분이 저희가 역시 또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뭐 감히 뭐 제가 저희 그룹 내에 뭐 상품이 어떻고 이런 거에 대한 제언은 감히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게 contrarian 사고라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좀 다른 생각, 다른 방향으로 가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나왔던 게 스트라이프죠. 예, 그런 식의 API를 제공해주는 모듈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예전에 비즈니스 쪽에서 수성을 한다라는 건 계속적으로 도전을 받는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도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성을 지키고 있는 사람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너무나 잘 파악하고 옵니다. 하지만 그 수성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그 공격자가 어떤 패턴으로 들어오는지 또 이번에는 어떤 적이 들어오는지 쉽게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뭐 지금 현재 뭐 대부분들이 뭐 얘기를 하시겠지만 업종이 기존 저희 뭐 산업업종이 농업, 수업 뭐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됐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명확한 경계선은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들이 향후 추세고요. 저희가 금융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거 역시도 어디까지가 금융업인지 저희가 또 얼마나 요즘도 보면 저희가 자체로 기술에 대한 것들을 많이 흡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핀테크 기업이 IT 기업이 금융권에 들어온 것도 맞는 말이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금융권에서도 IT에 대한 것들이 많은 부분들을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핀테크 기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배제한다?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 역시도 어떠한 성격으로 변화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조금 더 변화되는 모습들이 좀 생각이 돼야 됐고 그런 것들이 남들과 같지 않은 생각으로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항상 얘기를 할 때 어떤 그 스마트폰 앱이나 이런 걸 만들 때 first mover가 되기 위해서 서비스를 고려를 하는데 first mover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독창적인 서비스가 고객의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 경험이 고객의 습관으로 만들어져서 그 습관을 버릴 수 없는 고객이 유사한 앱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거를 따라가지 않고 계속 그 앱에 대한 충성도로 남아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실제로 저희가 그냥 고민을 해보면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는 스마트폰의 앱들이 정말 스마트폰에 적합하게 만들어지고 있고 그것만을 위한 서비스인지 아니면 지금 저희 영업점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다시 온라인 프로세스로 바꿔서 스마트폰에 넣고 있는 건지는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은 항상 저희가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항상 일반적인 얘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시간이 지났네요, 벌써. 차별화된 신한금융그룹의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기술과 fun과 편리와 유익성을 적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 오늘 저희가 이후에 카카오 페이에 적용된 엠페이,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마스패스의 기술들을 소개를 해드릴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이 기술들을 무조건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그들이 적용했던 아이디어, 그들의 핵심 비즈니스 전략을 좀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지를 한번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